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딸랑딸랑 하고 어디 가시게요?
이거 지게.
아, 지게? 아, 이거 제가 매겠네요?
응.
지게 한번 매볼까? 좀.
작을걸 내가 지른 거라.
아니, 작지는 않을 거예요. 매면 되니까.
됐어. 그렇게만 오면 돼.
뭐야?
자, 자연의 리듬에 몸을 맡겨 해가 뜨면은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시계도 알람도 약속도 필요 없이 그 단순함에 집중하면서 삽니다.
이게 더덕이요. 산더덕. 요거. 캐먹고 싶은 사람 캐먹고 와요. 나 갈게.
예? 그냥 <laughs> 자, 지금은 땔감을 하러 가는 길인데 매일 해야 하는 일이라고 해요, 이게.
누나물 하나 자를까? 요거.
아, 화목 땔감 찾는 거예요?
이게 한참 전에 쓰러져 죽은 나무인데 옮겨갈 수 있을 만큼만 예, 날마다 조금씩 가져다가 쓰시는 거래요.
몹스톱이야.
아, 이거 진짜 목수톱이네.
그렇죠. 이 집 지을 때 쓰던 톱인데 집 보수도 하고 땔감도 하고 아주 뭐 전천후죠.
어이씨. 제가 할게요.
아유, 이거 맞지, 맞지.
여기? 맞지. 짧게.
그래야 딱 들어가게끔 나 저게 난로에
네.
힘 좋으니까 나가네. 이게 물박달나무.
물 박달나무.
이게 살아있는 나무는 겨울에 물도 빼먹어. 1월달에. 내가 하나 자를게 이제.
형님 하나 자르실래?
하나만 더 자르고 말자고.
오케이. 옛날엔 이것도 못했다 이거죠?
못했지.
못했지. 근데 이렇게까지 좋아졌단 말이잖아요.
그럼.
참, 이거 어떻게 하고. 이거 잠깐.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윤택이 무거워.
에이, 뭐.
아, 힘 좋은 윤택 씨 왔으니까 이럴 때 많이 올리세요. 예, 더 많이 쭉.
아, 자꾸 어디서 이렇게 나와? 분명히 몇 개 안 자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거?
우리 윤택 씨가 눈치가 빨라요, 눈치가. <laughs>
하나, 둘, 아유, 아이, 놔, 누가 잡어.
누가 잡기는 누가 있는데 힘 좀 써봐요. <laughs> 어서 빨리.
하나, 둘, 오이씨, 아유, 어유, 아이, 어유, 자, 아,
나무는 절대 밟지 마.
예,
나무 밖으로 무조건 미끄러져.
오이씨, 다 왔네. 앞을 보니까 다 왔네. 아니 진짜 방울 소리, 형님.
응?
방울 소리 나면서 제가 뒤에 따라가니까 <laughs> 아니 저 무슨 저 워낭 소리라고 포가 된 느낌이요.
응.
아이고,
아우, 잘했어.
<laughs> 그래요. 우리 윤택 씨 고생 많았어요. 예. 해온 땔감 집안에 좀 잘 쌓아두고 그렇게. 예, 좋습니다.
윤택아 고마워.
아이고 별 말씀을 형님.
겨울에 나 안 얼어 죽게 나무 해줘줬으니까 하룻밤 자고 와.
아이고. <laughs> 아이 무지하게 감사합니다.
이 자연인에게 무엇보다 쌓아둘 땔감이 필요하다는 걸 잘 알잖아요. 그럼요. 하룻밤을 묵으며 숲에서 얻은 작은 빚을 갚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자연인 형님과 윤택 아우 사이에 남긴 어떤 따뜻한 흔적처럼 느껴지는데요.